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는 평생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는 따뜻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오셨지만 때로는 노력한 만큼 인정받지 못한다는 서운함이 마음 한편에 자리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다릅니다. 그동안의 수고로움이 비로소 결실을 맺으며 가족과 지인들에게 큰 힘이 되는 순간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재물운을 높이는 생활 습관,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소중한 지혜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요즘 가장 기대되는 일 한 가지씩 나눠주시면 함께 기쁨을 나누겠습니다. 그럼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십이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고요함 속에서 내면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이번 달의 에너지는 차가운 겨울바람 같으면서도 그 안에 따뜻한 온기를 품고 있어 원숭이띠에게는 차분하게 마무리하며 동시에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균형 잡힌 시간이 됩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성향이지만 이번 달은 그 민첩함보다는 깊이 있게 생각하고 차근차근 정리하는 힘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마치 산속 맑은 샘물이 고요히 흐르듯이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나아갈 때 더 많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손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힘들었던 순간들, 보이지 않게 쌓아온 노력들이 십이월에 들어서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실질적인 보상으로 돌아오는 기운이 강하게 흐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소득이 생기거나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는 등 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면서 따뜻한 정을 나누는 시간이 마음에 큰 위안을 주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올 한 해를 차분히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을 글로 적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작은 감사의 표현 하나가 마음의 문을 열고 새로운 복의 통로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혼자만의 고요한 시간을 갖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자연의 기운을 받는 것이 다가올 새해를 위한 가장 좋은 준비가 됩니다. 무리하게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 손에 쥔 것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기다려왔던 소식이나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경험입니다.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예전에 도와줬던 분이 고마움을 표현하며 뜻밖의 선물을 건네는 따뜻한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거나 가족 모임에서 화목한 시간을 보내며 마음 깊은 곳의 외로움이 녹아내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바로 사람들과의 작은 약속이나 모임의 초대를 받았을 때입니다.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우연처럼 중요한 정보를 듣거나 새로운 기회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오래 미뤄뒀던 병원 방문을 십이월 안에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관심이 큰 병을 막고 건강한 새해를 맞이하는 가장 확실한 신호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아쉬움이나 후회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마무리의 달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나간 일에 마음을 빼앗기면 지금 눈앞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대신 지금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고 작은 일상의 행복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 마음이 쌓여 새해에는 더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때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정리와 수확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분하게 가라앉는 기운 속에서 그동안 흘려보냈던 것들이 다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재치 있는 성품을 지녔지만 이 시기의 물기운은 그 영리함의 깊이와 통찰력을 더해줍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에 달빛이 비치듯 내면의 지혜가 밖으로 조용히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는 특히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온 판단력이 이달 가장 빛을 발하게 되는 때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심어두었던 씨앗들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 나눴던 작은 친절이나 잊고 지냈던 인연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전 시작했던 일이 뒤늦게 결실을 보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소득이나 잊고 있던 재산 관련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원숭이띠가 가진 부지런함과 성실함이 시간을 두고 쌓여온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나 후배들로부터 존경과 감사를 받으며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끼는 순간들이 늘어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다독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달에는 그동안 소원했던 친구나 친척에게 먼저 연락하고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 큰 복을 불러옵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옛 동료나 친구에게 안부를 묻는 작은 행동이 뜻밖의 기쁜 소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을 정리하고 묵은 것들을 정돈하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물건을 정리하다 보면은 잊고 있던 귀중품을 발견하거나 필요한 서류를 찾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정리를 넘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건강과 관련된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그동안 신경 쓰였던 몸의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호전되거나 새로운 건강 관리 방법을 알게 되어 활력이 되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더욱 깊어지며 특히 손주나 자녀와의 시간이 마음에 큰 위안을 줍니다. 금전적으로는 보험이나 연금 관련하여 좋은 소식을 듣거나 부동산이나 저축 관련하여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함이 찾아오면서 지난 일 년의 수고로움이 보람으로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조언을 구하거나 의견을 물어올 때입니다. 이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눠주세요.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제안을 받거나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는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이나 서류를 정리하다가 특별히 눈에 띄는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꼭 확인해 보세요. 잊고 있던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거나 그것을 계기로 좋은 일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겸손한 마음에 좋은 기회를 스스로 양보하는 경우입니다. 이번 달만큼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당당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차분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더 큰 성과를 만듭니다. 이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돈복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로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고 정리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면서 밖으로 드러나기보다는 내면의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빠른 판단력을 지닌 분들인데 이번 십이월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지혜를 더욱 깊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마치 깊은 우물 속 맑은 물처럼 차분하게 가라앉은 마음속에서 진짜 가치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와 경험이 실질적인 돈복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바쁘게 움직이며 여러 일을 동시에 진행하는 성향이지만 이번 달은 과거에 뿌린 씨앗들이 조용히 열매를 맺는 시기입니다. 특히 예전에 도와주었던 사람들이나 함께 일했던 인연들로부터 감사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나 새로운 제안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덕과 신용이 자연스럽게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를 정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있었던 일들을 차분히 돌아보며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칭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정리의 과정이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무리한 투자나 새로운 시도보다는 지금 가진 것을 잘 관리하고 안정적으로 지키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음. 연말이라 여러 유혹이 많지만 차분하게 내실을 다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음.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따뜻한 경제적 도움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래된 적금의 만기일 수도 있고 잊고 있던 보험금이나 환급금일 수도 있으며 누군가의 빚 청산이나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금액의 크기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연말을 넉넉하게 보낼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들이 뜻밖의 효도나 감사를 표현하며 마음의 풍요로움을 함께 느끼는 행복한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사람들입니다. 연말이라 인사를 건네는 전화나 메시지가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함께 일했던 동료나 신뢰했던 지인으로부터의 연락은 내년을 위한 중요한 인연의 시작이 될 수 있으니 반갑게 받아들이고 진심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건강에 관한 작은 변화나 신호입니다. 몸이 보내는 메시지를 잘 듣고 관리하는 것이 내년의 활동력을 위해 가장 중요한 투자가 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연말 분위기에 휩쓸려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모임이나 선물 등으로 마음이 바쁘고 지갑이 가벼워질 수 있지만 진심이 담긴 작은 것 하나가 비싼 것 여러 개보다 훨씬 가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내년을 위한 가장 현명한 준비입니다. 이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인간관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갑고 고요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 물기운은 흐르면서도 모이는 성질이 있어서 사람들 사이의 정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재치 있는 기운을 지녔지만 이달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재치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마치 산속 샘물이 고요히 흐르듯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신뢰를 주는 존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활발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 놓쳤던 마음들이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시기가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서로의 진심을 나누고 이해하는 시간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또한 직장이나 모임에서도 원숭이띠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자연스럽게 조언을 구하는 이들이 늘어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먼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연말이라는 시기의 특성상 사람들 마음이 여린 때이니 평소 연락하지 못했던 이들에게 안부를 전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젊은 세대나 후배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면서 새로운 관점을 배우고 서로 성장하는 기회가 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뜻밖의 사람을 통해 기쁜 소식이나 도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이 먼저 찾아오거나 우연한 만남 속에서 반가운 이야기를 나누게 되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모임이나 행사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 내년으로 이어질 좋은 관계의 씨앗을 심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소중한 인연으로 발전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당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싶어 할 때입니다. 원숭이띠의 삶의 경험과 지혜는 누군가에게 큰 빛이 되며 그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서로 성장하게 됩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차 한잔 나누는 자리에서 깊은 대화가 오갈 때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또한 연말 모임에 초대받거나 제안받는 일이 생기면 피곤하더라도 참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내년에 좋은 기회와 연결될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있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연말의 바쁨 속에서 피곤함을 느낄 수 있지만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오히려 기운을 회복시켜줍니다. 또한 과거에 서운했던 일을 떠올리기보다는 함께 나눴던 좋은 기억에 집중하면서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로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속으로는 많은 것들이 움직이는 달입니다. 특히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비로소 빛을 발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변화에 빠른 성격을 지녔는데 이번 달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차분하게 판단하고 신중하게 움직이는 힘이 더해집니다. 마치 깊은 우물처럼 속을 알 수 없지만 그 안에 맑고 귀한 물이 가득 차 있듯이 지금은 드러내기보다 담아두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투자와 관련해서는 이번 달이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 그것은 바로 흐름을 읽는 눈이 평소보다 훨씬 밝아진다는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숫자와 계산에 밝고 기회를 빠르게 포착하는 능력이 뛰어난데 십이월의 고요한 기운은 그 능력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작은 신호를 본인만의 감각으로 알아차릴 수 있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투자에 있어서는 큰 욕심보다는 작고 확실한 기회를 차근차근 쌓아가는 방식이 큰 복을 가져옵니다. 이번 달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빠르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편이지만 이번 십이월만큼은 천천히 생각하고 여러 번 살펴본 뒤에 움직이는 신중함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이러한 태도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귀한 능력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의 판단을 신뢰하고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지는데 이는 본인의 직관력이 더욱 날카로워졌다는 증거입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작은 정보라도 메모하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정보가 물처럼 흐르는 시기라 한순간 스쳐 지나간 이야기가 나중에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금융이나 부동산 관련 소식, 혹은 지인이 건네는 사소한 이야기 속에 투자의 실마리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사람을 통해 기회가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함께 나누는 과정에서 생각지 못한 길이 보이게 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에 투자했던 것이나 관심 가졌던 분야에서 뜻밖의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마치 땅속 깊이 뿌려둔 씨앗이 겨울에도 조용히 뿌리를 내리듯이 지금까지 잊고 있었던 일들이 다시 떠오르며 그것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재정적인 도움이나 유익한 정보를 얻게 되는 흐름도 강합니다. 이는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배려가 복으로 돌아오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반복되는 이야기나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입니다. 같은 주제가 며칠 사이에 여러 사람을 통해 들려오거나 비슷한 내용의 소식이 연달아 귀에 들어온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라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로는 새로운 투자처나 사업 기회에 대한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때 직관적으로 마음이 끌린다면 그 느낌을 믿고 천천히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갑자기 호기심이 생기는 순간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지나치게 신중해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입니다. 원숭이띠는 이번 달 판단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너무 많이 고민하기보다는 적당한 선에서 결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주변의 부정적인 의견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의 경험과 직관을 믿고 작은 것부터 실천해 나가는 자세가 십이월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